자, 부천에서도 이번 달부터 공공 배달앱이죠. 배달특급이 첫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네, 경기도의 다른 시군보다 일 년 정도 늦었는데요. 기존의 사설 앱과 비교를 했을 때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 만큼 골목 상권의 기대가 큽니다. 이정화 기자입니다.
평일 점심 배달 주문건이 많은 부천의 한 중식당.
주문했어요.
이 가게는 지난 시월 공공배달앱 서비스에 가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배달 수요가 더욱 늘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이 대부분 이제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주문 형태가 이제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소비자들이 니즈가 그쪽으로 옮겨갔기 때문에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은 광고비가 없고 중개수수료는 일 퍼센트대로 낮아 민간 앱에 비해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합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높은 수수료를 내면서도 이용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공공 배달앱 같은 경우에는 그거에 좀 잘 맞춰서 발맞춰서 좀 준비한 서비스가 아닌가. 소비자도 가맹점도 같이 윈윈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공배달앱은 이용자에게도 혜택이 큽니다. 앞으로 부천 지역에서 배달 특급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부천페이로 결제할 때 최대 십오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 배달 특급은 출시 일 년 만에 전체 가맹점 사만 삼천여 곳, 누적 거래액은 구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뒤늦게 사업을 시작한 부천에서도 최근 식당 천구백여 곳이 가맹점 등록을 마쳤습니다.
구월부터 시작을 했고 삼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빠르게 모집할 수 있었습니다. 또 부천시 소상공인과 소비자를 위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만 사업 지속성을 위해서는 이용률을 꾸준히 늘려야 하는 과제가 있는 만큼 시스템 안정이나 편의성 면에서도 민간 배달앱과 경쟁할 수 있도록 기술적인 부분을 보완해 나가는 게 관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